제가 국민취업지원 제도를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아직 소지를 찾지 못해서 어, 그냥 지원을 안 받고 혼자 천천히 찾아가 보겠습니다 했는데 담당자님이 그거는 너무 극단적이다. 꼭 취직을 안 해도 되니까 지원을 받으라. 그래가지고 왠지 제가 거절을 하면 서로 기분 안 좋아질 것 같은 상황이 예상이 돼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번 주도 그냥 끌려가듯이 그냥 억지로 그 프로그램대로 하고 상담받고 막 그랬었는데 그 담당자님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할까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뭐.
하고 싶은 대로요.
어, 뭐 멘토가 시킨다고 그래 하나요? 그래 안 돼. 멘토는 뭐 하냐면 내 영혼의 질을 올려주는 사람이지 뭐 이래라 저래라는 사람이 아니에요. 왜 이래라 저래라 한다고 될 일이 아니거든요. 모든 것은 내 질이 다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 되게끔 돼 있어. 그래서 뭐라 하냐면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 물어도 그렇게 안 할 거잖아. 그러니까 멘토가 법을 줄 때는 이렇게 하라고 주는 게 아니고 이걸 갖다 참고하라고. 참고해서 내 영혼의 질량이 하나 들어왔으면 이것도 채우고 또 다음 게 들어오면 또 채우고 자꾸 채우면 되는 거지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하라고 억지로 하면은 분명히 문제가 생겨요. 그렇게 오래 안 가. 이래죠.
네.
그지? 응.
그러면 어, 어떤 상황이 펼쳐지더라도 그냥 생각 안 하고 그냥 거절하면 될까요?
아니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일어나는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
음,
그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고 그게 자연의 법칙에 가장 맞는 거예요.
네.
억지로 하는 거는 길게 못 가. 정확하게 제자리 돌아와요. 그래서 뭐 천없이 멘토가 얘기하든 누가 얘기하든 하나님 얘기하더라도 내가 이해 안 되면 내 질량이 안 맞으면 그냥 내 뜻대로 가시면 돼. 그게 정확하게 바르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한다 해서 시키는 대로 하다 보면은 그게 흔들리고 했잖아요. 흔들려 가면 그렇게 오래 못 가. 우선 억지로 조금 갈 수 있어도 나중에 되면 탁 멈춘다니까. 그게 내 질량만큼 가요. 항상 뭔가 확장성은 내 질량만큼 딱 가는 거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이걸 넘어설 수가 없는 게 바로 우리 신들이라. 내가 아는 만큼 할 수 있는 거지 모르면 절대 못 가요. 동물하고 달라. 동물들은 그냥 본성대로 활동하면 되는데 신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내 안에 영혼에 찬 질량만큼 정확하게 확장성을 띠기 때문에 그거 넘어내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억지로 임시로 갈 수는 있어요. 갈 수는 있는데 좀 가다 보면 길게 못 가고 정확하게 제자리 돌아와요. 이렇게 땡겨. 고무줄이. 그래서 나중에 딱 제자리 와 있다니까.
모든 게 그래요. 이 자연의 법칙에. 그래서 절대 노력하지 말고 억지로 하려고 생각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 해라. 있는 그대로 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근데 막 억지로 하려다 보면 욕심을 내가 부리기 때문에 욕심 부린 것은 내 정확하게 제자리 돌아온다 했잖아요. 그렇게 오래 가지를 않아요. 사람마다 조금 틀리는데 더 억지로 갈 수는 있는데 나중에 정확하게 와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항상 법문할 때는 그걸 갖다 전제를 깔아놓고 하잖아요. 멘토가 말하든 스승이 말하든 하나님이 나한테 천하 대신이 나한테 와서 속삭이더라도 내가 이해 안 되면 내 취향이 안 맞으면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임시로 그렇게 할 수는 있어도 절대 영혼의 확장성이 안 일어난다. 잠시 조금 더 갈 수는 있어도 쫙 되면 제자리 돌아와요. 지금 자영업자 하는 사람들이 마찬가지잖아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내가 카페를 하나 차렸는데 어떤 마음으로 차렸냐가 따라 가지고 길게 갈 수도 있고 짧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럼 지금 삼십, 사십 대들이 직장 생활을 못해. 왜? 너무 똑똑하고 너무 잘나고 또 지식의 질량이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남 밑에 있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임시로 지금 남 밑에 있는데 남 밑에서 성장할 때는 내가 좀 성장을 좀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 원리를 모르고 지금 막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돈 벌라고 오래 못 있어가지고 내가 일을 하려고 내가 좀 노동자다 아니고 내가 이거 하려고 내가 그렇게 대학 과정을 열심히 내가 공부했단 말이가. 내가 더러워서 당신이 하는 말과 행동을 내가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나중에 정확하게 때려쳐요. 그럼 지금 내가 스카이대학 나왔어요. 이화여대 나왔어요. 명문대 나왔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세계 최고의 명문대 나와가지고 내가 삼성, 현대, 엘지나 아니면 중견기업에 들어갔으면요. 남들이 봤을 때는 엄청나게 잘 들어갔다고 박수를 쳐요. 박수를 치는데 이 젊은 사람들은 부모 생각하고 달라요. 부모들은 어때요? 어, 저 자식이 이화여대 나와가지고 하, 그냥 막 어? 그 들어가기 힘든 자는 뭐, 뭐 엘지 연구소에 들어갔어. 연구소 들어갔으면요. 부모가 가서 막 자랑을 한다고. 우리 자식이요, 엘지 들어갔는데, 삼성에 들어갔는데요, 연구소 들어갔는데, 하, 연봉도 제법 세고, 막 혜택도 좋고, 엄청나게 막 자랑을 하고 다녀. 근데 이 부모는 자랑을 하고 다니는데, 이 자식들은 뭐냐면 질량이 너무 좋아요. 지식을 많이 갖췄어. 어떤 지식을 갖췄냐면은, 저 아프리카는 아프리카에 성장한 지식만 갖추면 되고, 저 브라질은 브라질에서 자란 성장한 지식만 갖추면 돼요. 그 사람들 그 지식, 문화, 기술 말고는 없어요. 근데 대한민국은 좀 특이해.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전부 다 깡그리 다 없애놓고 세계에 있는 모든 지식들 다 어디로 다 들어버렸냐면은 대한민국에 다 들어오고 만들었어요. 그러면 지금 젊은 사람들이 세계에 있는 모든 지식과 문화, 기술을 안 보고 성장했으면요, 절대 똑똑하지 않기 때문에 직장생활도 열심히 해요. 저, 저, 뭐야, 저, 저 후진국 있는 사람들이 일, 일 열심히 안 하대요. 일 굉장히 열심히 해요. 왜? 좀 무식하거든.
지식과 문화가 없어요. 기술이 많이 없어. 그냥 내가 내, 내 나라에서 성장 그대로 지금 지식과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남 밑에 일해도 그냥 뭐냐 돈만 벌 수 있다면, 내 자식이 전부 다 먹고 살고 그냥 생활만 할 수 있다면, 내가 자동차를 몰 수만 있다면 그냥 그렇게 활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좀 달라요. 이 오천만 인구가 전부 다 뭘 먹고 성장하면 이 국제사회에서 모든 지식, 희생, 기술, 문화, 내가 항상 지식을 뭐라 설명했냐면 인간이 신이잖아요. 그럼 신이 인간의 육신을 하나 딱 배당받아가지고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신들이 윤회해서 전부 다 인간의 육신을 배당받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지식을 담으려고. 육신이 있어야지만 내 지식을 담을 수 있거든요. 내가 성장 발전할 수가 있어. 그럼 인간이 진화 발전하려면 육신이 없으면 절대 진화 발전할 수가 없는 거거든. 그래서 하나님 뭐냐면 육신 하나를 정확하게 배당해 주는 거예요. 네 영혼 신에 맞게끔. 근데 내가 지상에 지금 살아가잖아요. 그죠? 살아갈 때 뭐, 뭐 미국에서 태어나든 아니면 저 브라질 태어나든 아니면 대한민국에 태어나든 어디에 태어나더라도 어떻게 지금 성장을 시키냐면은 지식을 지금 먹고 성장을 하고 내 영혼이 지금 진화 발전하라고 전부 다 성장을 다 시키는 거예요. 원리는 그거라. 그러면 인간들이 지식을 다 먹었잖아요. 그죠? 그럼 지식을 다 먹었으면 다 소화를 시켰잖아요. 다 소화를 시키면 뭐냐면 또 지식을 또 생산해내. 아, 박사 교수들만 지식 있는 게 아니거든. 나도 지식을 갖추고 있거든. 왜? 지식을 먹고 성장하기 때문에. 그럼 나도 뭐냐면 새로운 지식을 또 내 논리를 펴가지고 새롭게 어떻게 세상에 내려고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하든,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무슨 대화를 하든, 내 자식을 어떻게 성장시키든, 내 사회 활동을 어떻게 하든 간에 내가 말한 게 있어요. 내가 말한 질량이 있기 때문에 요걸 갖다 전부 다 뭐냐면 또 사회에다 하나 내놓고 간 거야. 그러면 저 유명한 뭐 맹자, 탱자, 뭐 부처님, 뭐 아니면 저 예수님만 전부 다 어떤 지식과 논리를 갖다 만들어낸 게 아니고 나도 사회를 살아가면서 사람을 대하면서 말을 섞어가지고 내 지식을 갖다 정확하게 사회에다 다 배출을 다 한 거예요. 이게 다 모여가지고 뭐가 만들어냈냐면 어떤 큰 지식과 어떤 상식이 다 만들어진 거거든. 그러면 신들이 전부 다 개개인의 지식을 가지고 전부 다 한마디 다 던져놨기 때문에 이 사회 모든 지금 말이하는 에너지가 다 뭉쳐가지고 하나의 상식이 전부 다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럼 인간은 뭐하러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식을 담아서 이걸 잘 소화를 시켜가지고 내 영혼의 질량을 또 확장성을 또 일으켜가지고 이 질량을 갖다가 뭐냐면 나도 갖춘 게 있다 보니까 세상에 필요하니까 한마디씩 쏟아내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어떤 논리와 상식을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거죠. 우리가 삼십 퍼센트 성장할 때는요, 수천 수만 년이 흘렀어요. 근데 삼십 퍼센트는 뭐냐면 지식이랄 것도 없어요. 왜? 동물 좀 더 동물로 성장했기 때문에 그냥 말을 서로 주고받는데 이건 지식도 아니에요. 그냥 먹고 사는 것 말고는 없어요. 자식을 낳아가지고 전부 다 후대에 연결시키고 어떤 국제사회에서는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또, 또 문명을 또 개척해 나가고 이런 것밖에 없어요. 삼십 퍼센트 올 때까지. 그때가 언제냐면 천구백삼십 년대 왔을 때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까지 전부 다 삼십 퍼센트 다 성장했는데 이때는 뭐냐면 진짜 말 그대로 인간으로 성장한 거예요. 진화 발전한 거예요. 먹고 살고 뭐 개발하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근데 그럼 지식이라는 말을 언제 쓴다, 잠깐 쓰냐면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한 삼, 사십 년 동안에 이천십이 년 십이월 동시까지 선천시대를 마감할 때까지 이때 삼, 사십 년 동안에 길게는 지금 한 칠십 년 흘렀네, 그죠? 요때 지금 뭐가 만들어졌냐면 지식이라는 게 정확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럼 국제사회 지식도 뭐냐면 한 칠십 년 정도 대한민국의 지식이 만들어진 게 바로 뭐냐면 한 그것도 이 정도밖에 안 되죠, 지금. 왜? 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지금 지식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럼 이때 지식이라는 단어를 딱 붙여가지고 사람들이 참 저 지식의 문제 교육을 좀 받다 보니까 엄청나게 좀 똑똑해진 거죠. 이때 뭘 하나 끄집어냈냐면 한 육십 퍼센트 성장할 때까지 전부 다 논리를 끄집어낸 거예요. 이 논리 속에서 또 뭐가 나온 거예요? 논리가 쫙 나오다 보니까 전부 다 사람들 논리가 다 모여가지고 또 상식이 하나가 딱 만들어진 거지. 이 상식을 꽃피운 나라는 대한민국 말고는 없어요. 왜? 상식이 만들어지려면은 하나의 지식 가지고는 절대 만들 수 없어요. 미국의 지식 문화가 그렇게 발달했어도 미국에 있는 문화만 지식만 가지고 기술만 가지고는 절대 상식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국에는 상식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Common sense는 대한민국에서 만들어가지고 미국에서 영어로 만든 거지. 이건 유일하게 쓴 게 바로 뭐냐면 대한민국이에요. 왜? 국제사회에 있는 모든 지식이 전부 다 아우러져가지고 이게 융합이 돼가지고 전부 다 조화를 다 이룰 때 우리는 상식이 전부 다 꽃을 피울 수 있는 거거든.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 젊은 사람들이 이 엄청난 지금 상식을 다 먹고 성장한 사람들이 내가 남 밑에서 노동자로서 노예로서 일꾼으로서 내가 머슴으로 살아간다는 게 이게 가능한 일이에요? 가능하지를 않아요. 그럼 뭐 하러 지금 진출했냐면은 이 사회를 지금 알고자 나온 거죠. 이 내 사람을 바르게 대하는 법칙을 내가 공부해야 되는데 학교 다닐 때는 누구도 그런 걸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왜? 기본 교육만 받았기 때문에. 근데 사회 활동에서 내가 실전 내가 공부할 때는요, 왜 자연이 실전 공부를 시키냐면은 어떤 사람은 공부만 열심히 하도록 시키는 사람이 있고, 왜? 너는 성장할 때부터 뭐냐면 실전 공부를 나름대로 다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지식만 갖추도록 다 만드는 거야. 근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 사람들은 전부 다 사회 활동하도록 만들어놨어요. 돈을 안 줘요, 하나님이. 왜 돈을 안 줬냐면 원리는 간단한 거예요. 저 실전 공부하러 가라고. 그럼 실전 공부하면은 지금 뭘 줘요? 경비를 주잖아요. 월급을 주잖아. 남 밑에서 열심히 일하면. 근데 이 자연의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내가 왜 사회 활동하면서 실전 공부를 지금 시키는지 자연의 원리를 모르고 지금 접근하는 거예요. 그럼 전부 다 일하러 가는 거지. 돈 벌러 가는 거예요. 돈 타러 가다 보니까 저 사람이 상사가 나한테 어떤 말을 하고 있으면요, 저 말이 굉장히 꼴깍 듣기 싫은 거야. 그럼 나도 뭐냐면 나도 똑똑하고 잘난 사람인데 네가 지금 뭐냐면 옛날에 보니까 네가 뭐 부장이라 해가지고 별로 배운 것도 나보다 못한 것 같은데 나한테 한마디 툭툭툭 하고 들어오니까 그 기분 좋아요, 기분 나빠요? 기분 나쁘죠. 그러면 젊은 사람도 뭐하냐면 저 부장을 또 이기려고 되는 거야. 안 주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되면 정확하게 뭐냐면 저 부장은 그만둘 생각이 없어요. 왜? 처자식이 있기 때문에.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가 그늘이 식소에 많아가지고 절대 버티고 있죠. 이렇게. 절대 여기 나가면 내가 갈 데가 없거든. 근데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죠. 뒤를 생각을 안 해. 뭐라고 해요? 내가 굶어 죽으면 굶어 죽었지. 내가 일 안 하면 안 해서 내가 네 밑에는 일 못 하겠다. 이 직장에서 일 못 하겠다 하거든요. 왜? 내 전부 다 노동자를 지금 부려먹고 있으니까.